1, 2, 3, come on!
안녕하십니까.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한울타리 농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4월 3일 날 고추 정식을 하고 오늘이 25일이네요. 5월 25일이니까 약 22일 정도 지난 상황인데요. 이제 고추에 추비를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추비는 주는 것은 비료는 질소 22%, 고토 붕소 들어있는 이 명품 비료를 추비로 주려고 합니다. 추비할 때 필요한 재료는 비료통하고, 그리고 요거 다목적 파종기 요거, 그리고 일정량을 떠 담을 수 있는 컵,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고추와 고추 사이가 43cm니까 중간이면 21.5cm 정도 되니까 중간에 충분히 추비를 줘도 되는 그 식재 간격이니까 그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받침대가 없어서 중간에 추비 과정은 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추비는 정식한 15일부터 약 한 달 사이에 추비를 주는 게 좋습니다. 성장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뿌리가 너무 이제 커버리면 중간에 이와 같이 찔러 넣기에는 좀 어려우니까 보통 이제 1차 추비 줄 때는 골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추비를 합니다. 2차 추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둑에 골에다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일이 구멍을 앉아서 내고 하려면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필요한 그러한 작업 중에 하나인데, 이와 같이 이제 다용도 파종기를 이용해서 추비를 하게 허리를 펴고 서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좋습니다. 랩 형태의 지금 비닐을 쓰다 보니까 요 추비를 주기 위해서 구멍을 파도 오므라들기 때문에, 이제 이 안에서 이제 풀이 나고 이런 부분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렇게 추비를 주고 나서 구멍을 그냥 놔두면 풀이 많이 자랍니다. 그래서 흙으로 덮어주는 방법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다 보면 하루 종일은 걸리겠네. 여기.
큰일이군요.
응? 이게 43cm 간격이니까 중간에 20cm 간격으로 두면 되니까 가운데 줘. 요 까만 비닐 쪽에다 줘야, 그래야 풀이 좀 덜 나지. 자, 이쪽에다. 저쪽에서 작업을 하면 지금 점적 호스가 들어있어서 잘못하면 점적 호스 구멍 날 수가 있습니다.
뭘로 뜨시는 겁니까?
어?
뭘로 뜨시는 겁니까? 비료를?
요거?
계량컵을 사용하시면 좋은데 안 보여서 고추 포트를 2개 잘라 테이프로 붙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비료는 지금 질소질이 22% 들어가 있는 NK 비료를 쓰고 있습니다. 비료 이름은 뭐 저희 동네는 명품 비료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쓰고 있고요. 세 고랑에 한 펀 정도 들어가니까 이게 30고랑이 넘는단 말이지. 그러면 10포 이상 들어가야 됩니다.
고추 자체가 다비성 작물이다 보니까 비료 성분이 많아야 잘 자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지 않을 때는 꽃도 착화된, 뭐라 그러지? 착화가 된 이후에, 수정이 된 이후에 똑똑 떨어져야 좋은데, 이 비료 성분이 약하면 똑똑 떨어지지 않아 가지고 나중에 고추에 그 태가 끼는 듯한 그러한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상황을 보고 비료도 충분히 넣어줘야 됩니다.